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새 성전에 입당하게 된 새생명교회 성도님들과 그리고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들에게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제가 10년 전에 이렇게 교회를 옮겨서 똑같이 이런 아파트 상가에 이만한 규모를 얻어서 간 적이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참 그때 이 감사와 기쁨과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도 무엇보다도 우리 이재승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어쩌다가 이렇게 알게 되었는지 늘 저분이 내 마음속에 남아있고 늘 그래요. 그리고 저분 때문에 이사벨라도 몇 번 갔다 오고 인도도 같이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새롭게 이렇게 교회를 하게 되니까 거다가 또 원로로 앉으시고 우리 이지영 목사님이 이제 그 후임으로 와서 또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새 성전 입당하게 되니까 정말로 제가 같은 시찰에 있으면서도 참 기쁘고 감사하기만 합니다. 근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주안 새생명 교회를 이곳에 옮겨셨을 때에 우리는 무엇을 언약으로 잡아야 되는 거 말입니다. 그냥 교회 하나 우리가 사서 하나 입당하고 이런 걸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복음이 희미해져가고 그리고 재앙시대라고 하죠. 교회가 소멸돼가는 이때에 왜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이 주안새생명교회를 옮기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저는 제목을 정말로 이 지역에 와서 지역 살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전에는 이제 교회도 임대로 이렇게 할지만 여기는 사서 왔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그냥 임대로 간 거 사서 간 거 좀 틀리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저 옆에 가서 홀도 보니까 요즘 학원 삼들하기 딱 좋은 그 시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주안새생명교회가 교회 위기요, 그리고 또 개인까지도 우리나라 너무너무 발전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창세기 6장 네피림으로 빠져들어가 버렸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세속화거든요. 물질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얼핏 보니까 78% 청소년들이 종교가 없대요. 78%가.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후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주안새생명교회를 이곳으로 옮겨서 먼저 나 생각 위주로 살아가는 것을 버려야 되거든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세상의 기준이 되면 안 돼요. 세상의 기준은 결국은 물질주의고 내가 많이 소유해야 되고 많이 가져야 되는, 그러다 보면 사람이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장 11장에 성공을 놓고 달려간단 말이에요. 지금 시대가 이렇단 말이에요. 그럼 이럴 때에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게 뭐냐? 올바른 교회의 모습과 교회 회복을 하고 응답을 받아야 되는 세 가지입니다. 1대제는 교회의 모습이 뭔가? 두 번째는 교회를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 세 번째는 그럼 어떻게 교회가 응답을 받아야 되는가? 이거거든요. 그럼 올바른 교회의 모습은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또 신약성에 나와 있는 건 세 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마가다락방 교회 초대교회죠. 이게 모델입니다. 사도행전 2장을 발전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안디옥 교회거든요. 선교하는 교회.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교회가 로마라든가 골로새의 제자를 남긴 교회예요. 결국 우리가 교회당을 남기는 게 아니고 제자를 남기는 거거든요. 그래야 주님 오시는 까지 말씀 운동이 전개되거든요. 그러면 올바른 교회의 모습 마가다락방 교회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언약으로 잡고 기도 속에 들어간 교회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언약 잡고 기도했더니까 하나의 시간표 오니까 오순절날 이미 이름에 5가지 응답이 왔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죠. 그러면서 영안이 열려야 돼요. 그 말씀이 성취 맛을 보고 그리고 전도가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41절에. 그러면 뭡니까? 교회가 날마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교회가 됐어요. 이 주안새생명교회가 이 지역에 칭송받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와요. 사람들이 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징이 뭔가 하면 날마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그 앞에 뭡니까? 날마다 강단 말씀 성취된 걸 가지고 포로를 나누고 같이 떡을 떼며 교제하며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42절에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러면서 이 주안새생명교회는 이미 처음부터 선교하던 교회 아닙니까? 필리핀 쪽으로 쭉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 쭉 보니까요, 선교를 제대로 하는 교회는 하나님 축복하시게 돼 있더라고요. 아주 묘해요. 그러면은 이 교회, 그래서 제가 이제 필리핀 가보고 했는데 거기 지금 다른 데 몰라도 이사벨라만 가도요, 그때 여기 연결되어 있는 분들이 지금 목사다가 돼가지고 거기서 얼마나 목회를 잘하고 있습니까? 제자훈련을 잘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결국은 우리가 안디옥 교회를 닮아갈 이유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축복을 받았습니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칭찬을 듣잖아요. 그러면서 주변에 예루살렘 교회까지 기근이 와서 어려움 당할 때 안디옥 교회만큼은 재물이 차고 넘쳤어요. 그래가 오히려 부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교회가 또 거기 보면은 바나바가 또 바울을 초청해가지고 같이 팀 사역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그 교회를 통해서 최초의 선교사가 파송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선교사도 여기서 파송되시지는 않았지만 늘 여기에 윤재수 선교사님이 늘 처음부터 같이 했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기도하고 후원하고 파송하거나 다름없지요. 저는 거의 20년이 넘도록 그냥 꾸준히 윤 선교사님 보니까 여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저도 너무 좀 처음엔 놀랐거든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게 처음부터 이게 축복을 하면 이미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이제 결국은 남은 게 뭡니까? 이제는 로마 16장에 이 24명의 전도자를 제자를 남긴 것처럼 이 교회의 중직자들이 어떻게 응답을 받아야 되느냐? 전도자의 보호자, 식주인, 동역자 이 응답 받아야 돼요. 그러면서 칭찬받고 그런 걸 넘어서서 인정받고 그리고 뭡니까? 수고하고 그리고 친척 같은 사람. 그리고 사랑이 많아. 이게 바로 주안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되면은 이 주변에 소문이나 사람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골로새서 4장에 있는 처럼 바울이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제자를 세우는 거예요. 그럼 이런 교회의 모습을 이제 모델로 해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올바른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야 되느냐? 정말로 우리 이 주안새생명교회 성도님들께서 갈보리산 언약을 체험해야 돼요. 그게 뭐냐? 복음 체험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은 아는데 복음 체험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감람산 얘기하는데 체험이 없어요. 그리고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 얘기하는데 성령 충만의 체험이 없단 말이에요. 제가 이재성 목사님, 원래 이재영 목사님 담임 목사님인데 저분하고 내가 잘 그렇게 잘 모르고 이제 이재성 목사님하고 잘 알아요. 근데 이재성 목사님은 이분이 영적인 비밀이 깊은 분이에요. 정체험을 한 분이고. 그래서 제가 우리 느끼잖아요. 아, 저 귀한 분이다. 그러면은 이 주안새생명교회가 정말로 예수는 그리스도 끝나야 되는 해석 결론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유일성의 응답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 주안새생명교회 성도님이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 나라 일이 이루어지는데 내가 무엇을 가지고 이 일에 쓰임받고 동참할 것이냐? 이게 답이에요. 하나님 나라 일은 이루어져요. 우리가 안 해도 하나님 나라 일은 이루어지는데 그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일에 내가 어느 분야에 쓰임받을 수 있을 거냐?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언약을 잡으면 그게 뭡니까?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 받으면 돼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응답, 이 언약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서 뭡니까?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교회 옮겼으니까 한 집중기도 좀 하시겠지, 그죠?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시길 바라고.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2장의 마가다락방 교회가 모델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선교, 안디옥 교회는 자연히 되어지는 거니까 거기에 뭘 했는가 하면 사도행전 1장 14절에 이유도 없고, 그리고 뭡니까? 이유를 알고, 이유가 없어요. 왜? 이유를 알기 때문에 이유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생명 걸고 오는 거예요. 요즘 보니까 뭡니까? 조금 내가 유익하다고 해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저는 옥석을 가리는 시간표다. 저는 이래봐요. 옥석을 가리는 시간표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과 핍박과 환난과 고난과 죽음이 와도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 고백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거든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 교회가 그렇게 이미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고 하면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정말로 여러분이 모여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야 돼요. 성령 체험하니까 뭐 이상 신비한 이런 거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면은 성령 9가지 열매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게 뭐냐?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구나. 아, 나 같은 인간이 정말 어쩌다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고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 기쁘잖아요. 기쁘니까 마음도 평안하잖아요. 이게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내 이웃을 보고 불신자를 보고 긍휼한 마음에서 이거 자비하네요. 그럼 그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양선 좋은 것을 해가지고 마음을 사야 돼. 전도는 예수님들 아니잖아요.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좀 우리가 주변에 같은 성도님들끼리 또는 불신자들이 또 전도 대상자들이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오래 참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합니까? 충성하는 거예요. 충성이란 무슨 뜻입니까? 목숨까지 건다는 뜻이거든요. 충성 속에는. 그러면서 어떤 사건과 문제가 와도 따뜻하고 여유 있는 마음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복음이 확실하게 괜찮은데 내가 행동이 다른 사람, 연약한 사람이나 부족한 사람에게 또는 시험이 될 것 같다면 내가 안 하는 거예요. 이 절제입니다. 내가 하는 게 틀린 건 없는데 저 사람이 연약한 신자가 어린 신자가 렘넌트들에게 상처가 되거나 또는 시험거리 될 것 같으면 내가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성령 충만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성체험 받으면 뭡니까? 일단 사람 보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15개 나라에 온 제자들이 눈에 보이듯이 사람이 구분이 돼. 아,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할 시간표구나. 이 사람 좀 기다려야 되겠구나. 이 사람은 말씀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창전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강단 말씀이 내게 다 맞는 거예요. 저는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걸 느끼는가 하면은 내가 준비를 딱 해놨는데 핵심이라든가 유목사에서 딱 연결되는 거 있죠.
제가 언젠가 어떤 설교를 하면 그냥 뭘 보고 하는 게 아니고요. 주로 제가 일주일에 서너 번은 산을 가요. 한 시간만 쫙 등산하거든요. 그때 듣기도 하지만은 그냥 계속 생각해요. 생각하면서 머릿속으로가 설교 줄거리 딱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거 정리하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않고 와서 빨리빨리 적지요. 때로는 홀라당 다 까먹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 저는 어떻게 느낍니까? 내가 이 시대에 세계복음화하는 그 대열 속에 말씀 흐름 속에 내가 있구나 확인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강단 메시지가 나온 이것을 삶 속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지고 그대로 응답으로 그대로 확인이 되어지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게 사도행전 2장 10절 18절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강단 말씀 중요하니까 뭡니까? 이 언약 붙들고 나갔더니까 아니 예비된 구원주로 작정된 영생주기로 작정된 자를 만나고 그걸 만나서 복음 전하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는 자녀가 되네요. 그 교회가 되네요. 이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비된 구원받을 영혼이 여러분들에게 붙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돌아다니면 사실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붙여야 되잖아요. 하나님 은혜로 내가 예비된 영혼 우리 가서 만나게 해주시는 거지. 내가 가서 아무나 붙들어도 된다고 여러분 전도해보고 말면 아니잖아요. 그럼 그 응답이 오는 거예요. 오늘 잠깐 만났는데 구원받을 사람. 복음 얘기했는데 설명 약간 자세하게 안 했는데도 받아들인다는 말. 이런 역사가 주안새생명교회 성도님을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은혜를 받아가지고 사도행전 4장 42절로 2장 42절 45절을 보니까 모이면 뭡니까? 말씀 포럼하는 거예요. 교제. 난 이번 주에 이 말씀 나갔더니 이렇게 응답을 받았어. 그래 말해 교제할 때 그러고 누가 그런데 우리 성도 어렵대. 그래 같이 도와주자. 이게 오는 역사입니까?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말씀의 은혜 속에서 교제하고 포럼하다 보니까 경제 회복되어지고 뭡니까? 전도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주안새생명교회가 이 지역에 한마디로 절대로 무너지지 않은 망대가 되는 거예요. 요즘 나오는 말로다가. 그러면은 날마다 복음과 또 전도 축복을 누리는 소문난 교회 되는 거예요. 일단 주안새생명교회가 이 지역에 소문난 교회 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새생명에 갔더니까 정신병자가 낫고 우울증 걸린 자가 낫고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거기다가 렘넌트들이 힘을 얻고 그리고 다민족이 와가지고 힘을 얻고 이런 축복을 이 교회가 누릴 줄 믿습니다. 이 교회도 다민족이 좀 있지, 그죠? 다민족이 요즘 많이 와 있잖아요. 인천에도 보면은 제가 연수구 살고 남동구 이쪽에 있는데 보면 나가보면은 외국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한계가 뭐냐면 이 내가 언어를 되는 게 없거든.
언어가 안 돼가지고 핸드폰 가지고 이렇게 해봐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주안새생명교회 렘넌트들은 영어, 확실히 영어라도 해주세요. 물론 여기에 우리 윤재성 목사님이라든가 이재성 목사님 자녀들은 영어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또 그걸 통해서 또 여기 아까 들어보니까 영어 뭐 한다고 그러대요. 해야 됩니다. 앞으로 복음 때문에 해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는요, 이 세상의 4차 산업시대에는 모든 직업이 확 바뀌는 시대가 한 5년 정도 지나면 옵니다. 이거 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문나게 되어지면 어느 날 뭡니까? 뻔하잖아요. 그때 가서 또 그 다음에 응답을 받으시면 되고, 그렇다면은 세 번째로 이제 회복되는 거예요. 진짜 응답은 어떻게 되느냐? 교회 응답은. 그래서 어느 날 사도행 1장 8절 말씀이 성취되는 기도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팀. 아, 구역마다 지역마다 기도팀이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오늘 핵심은 항상 나옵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 언약 잡고 예배 때마다 집중하는 팀이 나와요. 여러분 집중이 돼요, 집중. 이게 오는 응답이에요. 앞에 회복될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응답을 받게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느 날 사도행 2장의 응답 지금 조은이 설명한 건 어떤 건가 하면은 어느 날 여러분들의 이 중직자들과 렘넌트까지 영적 서밋에 딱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영적 서밋에 딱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요즘 나오는 77 기도의 7망대가 불이 딱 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적 치유도 되어지고, 그 다른 사람을 수용할 수 있어지고, 다른 사람 양보할 수 있어지고, 그게 삼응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응답을 갖는 사람이 영적 서밋이거든요. 그럼 그것만 아니라 두 번째는 기능 서밋까지 와요. 기능 서밋이 뭐냐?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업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업이고 그걸 통해 전도가 되어지는 기능을 갖게 된다는 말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실력이 좋아도 어떤 분야에 아무리 기능이 뛰어나도 사회 나가서 써먹을 수 없는 건 소용이 없어요. 사회, 요즘 현장성 얘기 나오잖아요. 그 말은 사회가 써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실력하고 옛날에 우리 제가 어릴 때는 왜 이렇게 흰 천에다가 수 놨어요. 그죠? 수 놨단 말이에요. 지금 그 수 아무리 잘나도 소용없어요. 지금 뭐 기회가 다 해버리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기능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되는데 다른 사람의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플랫폼이 되어줄 수 있을 만큼 한마디로 정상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 전도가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영적 서밋, 기능 서밋이 어우러져 가지고 팀이 되어져서 한 지역의 문화를 바꾸는 거예요. 그게 문화 서밋입니다.
이 응답이 이 주안새생명교회에 있을 줄 믿습니다. 더 사뜻하게 해보니까 한 걸 보니까 참 보기 좋고요. 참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게 마가다락방 교회 응답이라면 두 번째는 이제 안디옥 교회 응답인데, 정말로 이제는 앞으로 여기에서 진짜 Remnant 선교사가 파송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럼 미리 준비해야 돼요. 언어는 기본이고 그 나라 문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느 나라에 가서 선교하든가 자비량 선교할 수 있는 전문인을 키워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그럼 어디 가도 어느 나라에 가도 그걸 가지고 경제 어려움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선교사가 이제 머지않아 주안새생명교회에서 파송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날 이제 로마서 16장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7가지 별명을 가진 중직자들이 쫙 포진이 되는 거예요. 아, 참, 저 장로님은 우리 정말 우리에게 보호자야. 저 장로님, 권사님은 우리 목사님 또는 우리 원로 목사님 정말로 식주인이고 보호자고 동역자를 다 하는 분이야. 그렇죠. 근데 우리가 식주인, 보호자, 또 이제 동역자 하면은 조금 준비가 되어지고 뭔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좀 없는 사람 어떡합니까? 섭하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인정받는 자, 수고하는 자, 사랑하는 자, 친척 같은 자, 이 돼야 돼요. 저는 그 중에서도 친척 같은 자가 좋아요. 아니, 사역하는 목사님들이라든가 주의 종들이 가서 마음 놓고 얘기해도 다 수용할 수 있는 친척 같은 자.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참 보호자잖아요. 이런 축복을 우리 주안새생명교회 성도님들 모두 다 응답으로 누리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길게 안 하고 핵심 다 알아들으셨죠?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777 보호자의 축복을 누리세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요. 해본 사람은 알아요. 저는 77 기도를 쭉 묵상 풀어놓은 거를 쫙 시간이 나면 해요. 풀어놓은 거를. 뭐 간단할 때 할 수도 있지만은 제가 보니까요, 굉장히 힘들고 고난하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하니까 평안이 딱 해요. 때로는 저는 틀어놓고도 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 평안 주시다는 말, 칠망대가 뭐고, 이 칠망대가 되어져야 여정을 가게 돼 있어요. 여정이란 전도적 길 아닙니까? 이게 안 돼서 가면은 헛발질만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축구 선수가 제대로 훈련이 되어가지고 본게임에 들어가서 해야 골도 넣고 수비도 하는데, 준비가 안 돼서 들어가면은 잘못하면 다쳐요. 그런 식으로. 이 칠망대는 뭐냐? 전도사에서 영적 준비를 제대로 하는 것이다. 그럼 거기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다 포함이 되면서 여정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럼 많은 사람에게 내가 가진 이 노하우를 한마디로 복음의 비밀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정표는 뭐냐? 저는 전하는 해석을 이정표는 그거만 제자 세우는 거예요. 제자 세워가지고 말씀 운동할 시스템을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시스템이 사람입니다. 건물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느 A 장로님이 준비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 뭡니까? 저 서구에 가가지고 딱 시스템을 제자 꽂아놓고 말씀도 하는 거예요. 결국 제자거든요. 그러면은 이 이정표가 이제 그 가는 시간표 따라 가지고 곳곳마다 제자가 딱 세워지니까 이 주안새생명교회는 어디 가도 소문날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요즘 말로 파수대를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얘기하잖아요. 좀 너무 요즘 말로 그래서 그런데 이게 다 보면은 뜻은 한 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되어지면 어느 날 뭡니까? 이 주안새생명교회가 다민족들을 치유의 뜰, 렘넌트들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찾아야 되느냐? 나는 렘넌트의 뜰에 헌신할 거냐? 나는 다민족들에 헌신할 거냐? 나는 치유의 뜰에 헌신할 거냐? 이게 찾아져야 돼요. 기도 제목입니다. 이게 찾아 내가 그 분야에 하나님이 내게 유일적 응답 주시까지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도 이제 금토일시대 나오잖아요. 금요일에 나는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모여가지고 치유, 축복 누리고, 토요일은 렘넌트를 키우고 살리고, 그리고 주일은 다민족이 와가지고 이 공간 많으니까 이쪽은 베트남 들어가라, 이쪽은 필리핀 들어가라. 되겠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주일날 와서 그들의 공간을 마련해줘야 돼요. 저도 이제 우리 교회가 보니까 이러니까 아, 참 좁다. 지금 있는 공간보다 밑에 이제 있는 게 거기 한 칸만 더 있었으면은 좀 맘 놓고 좀 하겠는데 없단 말이에요. 우리 이제 렘넌트들이 다민족이 연결되니까 렘넌트들을 이번에 초동 전도 지나고 나서 렘넌트를 3명을 보내, 다민족 디스키를 보냈다니까요. 그것도 우리 교회에서 해줘가지고. 근데 이 아이들이 예배를 나온 애들 나오니까 우리 교회 아이들은 보다 얘네들이 찬송을 더 짱짱 불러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이런 응답을 하나님 주실 텐데 여기에 나의 사명은 뭐냐? 그러면서 우리 주안새생명교회 모든 성도님이 준비할 게 있어요. 제대로 복음 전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냥 예수님 들어가야잖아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말씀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전도의 도구를 아까 얘기했던 기능성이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뭡니까? 미래에 전문성의 제자를 키우는 거예요. 내가 어느 분야의 전문인이 되면은